아미르!
안녕하세요, 사장님.
너 틱톡이 뭔지 알아?
이거 말이에요, 사장님.
아니, 아미르. 저건 틱택이야. 틱톡이 아니라 틱톡은 휴대폰 앱이야.
사장님, 전 휴대폰에 앱 두 개밖에 없어요.
우리 할아버지도 세 개는 있으신데
그래서 틱톡이 왜 필요해요, 사장님?
콘텐츠를 만들 수 있고 유명해질 수도 있고 돈을 벌 수도 있어. 내 생각에 너는 남다르니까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.
틱톡 다운로드 했어요, 사장님. 이제 어떻게 유명해지나요, 사장님?
음, 영상 매일 만들고 뭔가 재밌는 걸 해봐. 그럼 언젠가 유명해질 거야.
사장님, 첫 번째 영상 올렸어요.
뭔데?
지셀까요?
음, 좋네. 근데 그 영상은 조회수를 얻지 못할 거야.
오, 사장님. 좋은가요, 사장님?
뭐야, 아미르. 어떻게 한 거야? 좋아요 백만?
남다르게 태어났잖아요, 사장님. 사장님, 사람들이 절 팔로우하기 시작했어요. 제 첫 번째 팔로워예요.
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 중에 한 명이야.
오, 사장님, 저 친구 먹었어요? 이름 종시라고 지었어요.
뭐? 그 사람한테 나 좀 소개해 줄 수 있어?
사장님, 그 사람이